대출 규제 이후 정부가 준비하는 충격적인 후속 대책. 육이칠 부동산 대책 기억나? 주담대 육억 원으로 확 줄여버린 그 정책 말이야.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맛보기에 불과하다고 했던 바로 그거. 확실히 이번 정부에서는 집값이 오르면 어떤 수를 써서라도 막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어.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봐봐. 압구정 신현대 십이 차가 구십억에서 팔십삼억으로 칠억이나 떨어졌고, 헬리오시티는 오 점 삼억, 고덕그라시움은 삼 점 팔억씩 하락했어. 미친 듯이 오르던 강남 삼 구와 한강벨트가 완전히 얼어붙었다니까. 세금이나 추가 규제 예고에 손해보기 전에 급하게 매각하려는 움직임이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어. 그런데 정부가 이걸로 끝낼 리 없지. 김용범 정책실장 주재로 관계부처 회의를 연다고 발표했는데 이번엔 전세대출과 정책대출이 타겟이야. 더 충격적인 건 뭔지 알아? 이천조 원에 육박하는 가계부채의 진짜 주범이 바로 전세대출이었다는 거야. 전세라는 게 한국에만 있는 독특한 제도잖아. 전세 시스템이 갭 투자의 근본 원인이자 무위험 레버리지로 인식하고 규제하는 것 같아. 전문가들은 전세가 완전히 사라져야 부동산 시장이 진짜 안정된다고 말하고 있어. 전세 대출까지 조이면 월세화가 빠르게 진행될 거야. 앞으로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될까?